안녕하세요, 주간느바의 쭈바입니다. 이월 이십일일 느바 소식입니다. 오늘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와 샬럿 호네츠의 국내 중계가 잡혔고 이 스테픈 커리와 라멜로 볼의 만남을 기대했지만 경기 시작 전 몸을 풀던 커리가 몸에 이상이 있는지 갑자기 결장하게 되었습니다. 다소 김이 빠지는 상황이 되었지만 이 경기는 아마 이번 시즌 통틀어 여러가지 의미로 최고의 경기라 불리기에 전혀 손색이 없는 명승부였습니다. 샬럿이 이번 시즌 최다 턴오버 공동 이 위에 해당하는 스물네 개를 적립했고 이로 인해 골든스테이트는 상대 실책 기반 득점 삼십이 점을 기록, 일 옵션 역할을 해준 켈리 우브레 주니어의 맹활약과 사 쿼터 종료 오 분 전 십 점 리드에 경기 막판 중요한 오심까지 더해지며 말 그대로 질 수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되었죠. 이런 경기를 기어이 역전으로 이끈 선수는 테리 로지어였습니다. 종료 오 분 전의 클러치 구간 동안 무려 십오 점을 폭발시키며 엄청난 클러치 퍼포먼스를 보여줬죠. 데미안 릴라드를 소환해도 부족함이 없을 맹활약이었고 winning shot까지 책임지며 오늘 승리의 일 등 공신이 될 수 있었지만 정작 오늘 샬럿의 승리에 가장 크게 이바지한 존재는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골든스테이트의 새로운 원투펀치 스티브 커 감독과 드레이먼드 그린이었습니다. 이제는 익숙한 커 감독의 코드명 이기고 있으니 작전 타임은 사치와 드레이먼드 그린의 미숙한 감정 컨트롤이 샬럿의 승리를 안겨줬습니다. 로지어의 손이 한창 뜨거워진 클러치 상황, 점수차가 좁혀지는 가운데 작전 타임을 두 개나 보유했던 골든스테이트는 경기 종료 십 초 전 공격권을 뺏긴 것에 심한 불만을 표출하던 그린이 퇴장당하면서 자유투 두 개와 winning shot을 허용하며 역전당하는 순간까지 작전 타임을 부르지 않았고 결국 이 연패를 기록하고 말았습니다. 물론 샬럿이 이번 시즌 세 번째로 삼 점 스무 개 이상을 폭발시켰고 로지어가 인생 경기를 펼치며 막판까지 집중력을 잘 유지했지만 유리한 경기를 골든스테이트 환장의 원투펀치가 말 그대로 승리를 갖다 바친 꼴이 되었죠. 경기 종료 후 그린은 팀 동료들에게 사과를 전했다고 하는데요. 이 팀의 보컬 리더인 만큼 감정 컨트롤에 굉장히 신경 쓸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십사일 뉴욕 닉스와의 경기에선 과연 커 감독이 작전 타임을 아끼지 않고 쓸지, 그린이 감정 컨트롤에 성공해 팀 연패를 끊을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휴스턴 로켓츠가 드마커스 커즌스와 작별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디 애슬레틱의 샴즈 카라니아에 따르면 팀은 크리스찬 우드가 복귀했을 때 더 젊고 작은 사이즈의 프론트 코트를 구성하길 원하며 이로 인해 커즌스의 이적 확률이 높다는 예측입니다. 이번 오프시즌 약 이백삼십만 달러 규모의 비보장 계약으로 휴스턴에 합류한 커즌스는 현재 보장 계약으로 전환된 상태인데요. 레이커스가 커즌스에 관심이 있다는 루머가 나온 만큼 커즌스의 이적이 성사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뉴욕 닉스가 현재 부상으로 결장 중인 포틀랜드 트레일 블레이저스의 씨제이 맥칼럼을 모니터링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뉴욕 데일리 뉴스의 스테판 본디에 따르면 뉴욕은 현재 시카고 불스의 잭 라빈, 휴스턴 로켓츠의 빅터 올라디포, 뉴올리언스 펠리컨스의 론조 볼을 포함한 다양한 트레이드를 구상 중이라고 하는데요. 줄리어스 랜들, 알제이 베럿과 함께 팀의 득점을 책임질 선수를 추가하길 원하는 것으로 예측되며 맥칼럼을 얻기 위해 젊은 선수들과 지명권을 사용할 수 있을 거라는 전망이네요. 물론 이 모든 건 포틀랜드가 승인해야 되는 것이고 이번 시즌 좋은 출발을 보인 맥칼럼이라 단순 루머로 끝날 것으로 예측됩니다. 어제 필라델피아의 조엘 엠비드가 시카고 불스를 상대로 개인 커리어 최다인 오십 점을 쏟아부으며 팀 승리를 견인했죠. 이번 시즌 엠브이피 후보로 꼽히며 최고의 활약을 이어가고 있는 엠비드는 그 비결을 자신의 사고방식과 노력하는 의지라고 밝혔습니다. 엠비드는 경기 후 인터뷰를 통해 경기가 느려진 것처럼 느껴진다며 작년과 비교해 차이점을 말한다면 코칭이 아니라 경기를 지배하려는 것, 공수에서 매일 노력할 수 있는 의지를 언급했습니다. 여기에 데릴 모리 단장이 만든 움직임도 도움이 된다고 했네요. 엠비드는 이번 시즌 정말 다양한 공격 기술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서도 상당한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자신의 다양한 공격 기술이 바로 자신을 막을 수 없는 이유고 자유투를 획득할 수도 있고 본인이 가장 좋아하는 풀업을 던질 수도 있고 포스트에서 쉽게 득점을 얻을 수 있다며 현재 본인의 경기가 잘 풀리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켄드릭 퍼킨스는 트위터를 통해 엠비드가 이백칠십오 파운드의 하킴 올라주원이라며 그의 풋워크를 극찬했을 정도로 엠비드의 기량은 절정에 올라 있습니다. 팀 동료 토바이어스 해리스도 엠비드의 오십 점 활약 이후 언젠가 아이들에게 엠비드와 함께 뛰었다고 말할 것이며 함께 뛴 최고의 선수이자 함께 코트에 있는 것이 영광이라고 말할 정도로 엠비드를 극찬했는데요. 이십이일에 있을 토론토 랩터스와의 원정 경기에서도 엠비드가 몬스터 퍼포먼스를 재현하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올스타전 주전을 맡게 될 열 명의 선수가 정해졌죠. 이에스피엔의 팀 맥마혼에 따르면 서부 백코트의 주전이 된 댈러스 매버릭스의 루카 돈치치는 올스타 주전이 될 걸 예상하지 못했다며 본인보다 데미안 릴라드가 주전이 될 자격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릴라드가 뽑히지 않은 것에 의문을 보인 사람들이 많았는데 어, 돈치치 본인이 저렇게 말해버리니까 나이답지 않게 참 대인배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물론 릴라드는 주전은 아니더라도 리저브로 뽑힐 확률이 백 퍼센트에 가까운 만큼 두 선수가 올스타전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길 바랍니다.
어제 피닉스 선즈가 뉴올리언스 펠리컨스의 역전승을 거뒀는데요. 십일 점 뒤지며 시작한 사 쿼터였지만 결국 십팔 점 리드로 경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는 shot clock 제도를 투입한 천구백오십사 오십오 시즌 이후 두 자릿수 리드로 진입한 사 쿼터에서 가장 큰 점수차로 역전패한 경기가 되었습니다. 사 쿼터 스코어가 무려 사십일 대 십이였으며 이 중심에는 크리스 폴이 있었습니다. 해당 쿼터에만 무려 일곱 개의 어시스트를 적립하면서 단 하나의 실책도 범하지 않았는데요. 데빈 부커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폴이 사 쿼터에 보여준 상대 수비를 쪼개는 방식, playmaking, 득점까지 동시에 이뤄낸 활약을 두고 예술 작품 같았다고 했습니다. 한 경기에서 십오 어시스트 이상을 기록한 경기도 늘리며 오 위인 토마스를 바짝 쫓고 있는 가운데 크리스 폴이 지휘하는 피닉스의 계속되는 활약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동부 컨퍼런스 올스타 주전으로 선발된 브래들리 빌이 워싱턴 엔비씨 스포츠의 크리스 밀러를 통해 잭 라빈의 활약을 극찬했습니다. 빌은 라빈이 리그를 초토화시키고 있는 것 같다며 매우 효율적인 득점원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변이 없는 한 라빈은 올스타 리저브에 선발될 확률이 굉장히 높은 상태인데요. 과연 빌과 라빈이 한 팀이 되어 뛸지 올스타 드래프트가 기대됩니다. 마이애미 히트의 지미 버틀러가 최근 이에스피엔의 레이첼 니콜라스와 가진 인터뷰에서 현재 팀 상황에 관해 언급했습니다. 버틀러는 이번 시즌 팀이 끔찍하다고 밝혔는데요. 현재 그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플레이하고 있지 않지만 하지 않는 것보단 늦더라도 하는 게 낫다는 속담을 인용하며 상황을 뒤집을 수 있을 거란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마이애미는 오늘 레이커스와 경기를 치렀는데요. 이 버틀러는 이 경기 전에 있던 인터뷰에서 항상 본인을 이겨왔던 르브론 제임스를 이기고 싶고 최고의 선수와 경쟁하는 게 재밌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루디 게이, 네마냐 비엘리차 영입 루머가 있는 마이애미인데요. 과연 버틀러와 마이애미가 반등에 성공해 플레이오프 진출에 성공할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내일 브루클린 네츠가 퍼시픽 디비전 원정의 마지막 경기인 엘에이 클리퍼스와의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어제 카와이 레너드, 폴 조지, 패트릭 베벌리가 모두 돌아와 리그 전체 일 위 팀인 유타 재즈를 꺾은 클리퍼스인 만큼 박빙의 승부가 예상되는데요. 케빈 듀란트는 햄스트링 부상으로 결장할 거라고 합니다. 뉴욕타임스의 마크 스테인에 따르면 스티브 내시 감독은 장기 부상은 아니지만 시간이 더 필요하며 팀은 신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시즌 초반 많은 시간을 뛰던 듀란트인데요. 아킬레스건 부상을 당했던 만큼 이렇게 신중하게 생각하는 건 좋은 신호네요. 이것 또한 제임스하든 영입 효과로 볼 수 있겠죠. 듀란트가 잘 회복해서 돌아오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월 이십일일 주간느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다른 영상도 감상하시는 걸 강추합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쭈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If you're together, look at me, miss you, baby. Don't forget me, I'm always looking with you, right by your side. We can get over this, baby. Oh, just like always. You and me, la la la. Oh, we are gonna be okay. You and me, ah ah ah. Oh, we are gonna be okay. When you're tired, when I side, we sing together. Oh, la la la. Don't worry, it will be okay.